안녕하세요. 주일 오후 성경 공부 구약개관 아가, 오늘은 6번째 시간입니다. 우리는 이제 아가서의 세 번째이자 마지막 큰 단락에 왔습니다. 사랑이 시작되고 설렘이 가득했던 이 결혼 전의 연애 단계를 지나고요. 그 사랑이 성취가 되는 기쁨의 결혼식에 대한 내용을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살펴봤었습니다. 오늘은 두 사람이 갈등을 겪는 5장 2절부터 6장 3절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는요, 인생의 특별한 어떠한 순간을 어떤 의식을 통해서, 예식을 통해서 더욱 특별하게 만듭니다. 대표적으로 생일이라는 것이 그렇죠. 별거 아닌 것으로 생각하고 넘어가는 사람들도 있지만 또 그냥 넘어가면 또 괜히 이렇게 서운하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아요. 나는 괜찮은데 옆에서 더 신경 쓰기도 하고요. 여튼 생일은 모두에게 있는 것이지만 모두에게 특별하고 또 그래서 어떤 식으로든지 이 주변의 사람들이 그날 특별하게 만들어 주려고 그렇게 노력을 합니다. 다른 예들도 많습니다. 입학식이나 졸업식도 그렇고요. 누가 떠나면 송별회라는 것을 하죠. 또 누가 들어오면은 환영식 같은 것을 합니다. 지금은 조금씩 사라져가는 것 같지만 집들이도 하나의 의식이죠. 따지고 보면요. 사실 하는 것은 이렇게 특별한 게 없는데 그게 뭐라도 이렇게 하면서 의미를 되새기고 또 강조하는 그러한 의미가 그러한 의식에는 있습니다. 교회의 의식이라는 것도 그래요. 이 주의 만찬이나 침례식은 믿는 자에게 중요한 의미가 있고요. 또 그 의미를 계속해서 되새기고 선포하고 또 강조하는 그러한 역할을 합니다. 매번 침례식을 할 때마다 이렇게 상담을 하게 되는데 이제 제가 자주 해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뭐냐면은 침례식이라는 것은, 침례라는 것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다라는 거예요. 특히 어려서부터 교회에서 자라온 학생들은 이 침례식을 약간은 어떤 최종 관문 그런 것처럼 생각하는 경향도 있습니다. 그래서 더 그런 이야기들을 하는 건데요. 부모님들도 살짝 그런 경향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이 아이의 구원에 대해서 영적인 상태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이렇게 관심을 가지다가 침례를 받고 나면은 이제는 됐다라는 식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어쨌든 구원은 받았고 이제 침례도 받았으니까 괜찮지 않겠느냐, 이제 그런 식으로 좀 마음을 놓으시는 거죠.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침례라는 것은요, 이 믿음의 고백이고요. 또 그 고백에 따르는 공식적인 삶의 시작입니다. 끝이 아니고요. 따지자면은 졸업식보다는 입학식에 더 가까운 거죠. 결혼이라는 것도 그래요. 이 연애를 통해서 결혼에 이르게 되는 커플들은 이 결혼식을 마치 끝처럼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은 아무런 문제 없이 이제부터는 그냥 가만히 있어도 이 완벽한 가정이 잘 이루어져 갈 거다라는 그러한 꿈 같은 것을 생각을 하는 거죠. 부부간에 다투고 싸우는 일들 많이 듣긴 했지만 그런 것들은 좀 남의 일인 것 같고 우리는 그렇지 않을 것처럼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신혼여행을 갔다가 결혼 잘못한 거 아니야? 그러면서 돌아오기도 하죠. 결혼이요, 이 사랑의 완성은 아닙니다. 부모를 떠나지 않은 상태에서 시작된 사랑이 이제는 부모를 떠나는 것으로서 전환점을 맞이하는 것이 이 결혼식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인 거죠. 결혼 생활, 부부 생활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동안 바라고 기대해왔던 것들을 누릴 수도 있지만요, 또 기대하지 않았던 그러한 일들도 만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두 사람이 이 결혼 서약을 지켜가고 또 사랑이 자라가고 성숙해가고 궁극적인 친밀함으로 나아가는 것이 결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 몸이 된 두 사람이 그 한 몸임을 지켜가는 것이 결혼입니다. 우리는 이런 과정을요, 아가서 5장 2절부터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5장 2절부터 6장 3절은요, 내용상 하나의 이렇게 단락을 이룹니다. 그런데 분위기가 좀 많이 다릅니다. 5장 1절하고 특히 달라요. 이 5장 2절부터 7절이 그런데요, 첫날 밤의 기쁨하고는 다르게 좀 어두운 내용이 이어집니다. 신부 입장에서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 신랑이 신부를 떠나고 신부는 이 신랑을 찾아 나섰다가 순찰하는 사람들한테 맞고 또 옷을 빼앗기고 이제 그러한 장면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문맥상 좀 갑작스러운 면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어떻게 해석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좀 의견이 분분한데요. 세 가지 정도의 해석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는요, 이 부분을 온전히 꿈으로 보는 거예요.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3장 1절부터 5절하고 유사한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이 술람미 여인이 사랑하는 자를 찾아서 밤중에 성중을 돌아다니고 그런 내용이 비슷하죠. 3장에서는요, 이 내용을요, 이 술람미 여인이 솔로몬과 헤어지고 나서 더욱 함께하고 싶은 마음에 이제 잠이 들었고 이런 꿈을 꾼 것이다. 그리고 그것을 기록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어요. 5장도 그런 측면에서 해석을 할 수 있는 거죠. 다만 여기서 이것을 단순히 꿈으로만, 그러니까 이 전체 단락을 온전히 꿈으로만 보기에는 약간 어려움이 있는데 6장 1절 때문에 그래요. 거기도 보시면은 이 솔로몬이 떠나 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을 찾고 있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것이 온전히 다 꿈이라면은 여기까지를 다 꿈으로 해석을 해야 되는데, 이제 그렇게 보기에는 5장 10절부터 16절의 내용이나 혹은 6장 2절과 3절 이 내용들이 좀 어울리지 않는 거죠. 이거는 실제로 이제 그 장면을 보면서 회상하면서 그렇게 기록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 부분이 다 꿈으로만 그냥 이루어진 일이라면은 굳이 이 맥락에서 왜 이런 내용이 기록이 됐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좀 드는 거죠. 둘째 해석은요, 이 부분을 실제 있었던 일로 그렇게 이해를 합니다. 그러니까 두 사람이 어떤 갈등을 실제로 겪었다라고 보는 거죠. 이것도 가능성은 있는 해석이에요. 근데 몇 가지 좀 걸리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좀 이어지는 의문들이 있는데, 뭐냐면 도대체 왜 신랑은 밤이슬을 맞고 신부를 찾아왔을까? 신부는 왜 문을 열어주지 않았을까? 그리고 여기 4절에 보시면은 문틈으로 손이 들어오는 것을 보고 5절에서는 문을 열어주었다라고 말을 해요. 근데 6절에서 신랑은 좀 감쪽같이 그렇게 사라져 있습니다. 마치 마법처럼 그렇게 사라져 있어요. 그리고 나서 신부는요, 왜 성에 나가서 이 신랑을 찾아서 헤맬까? 정말로 신랑이 그렇게 사라진 상황이면 굳이 성까지 나갈 게 아니라 집 주변을 찾아보고 이제 그래야 될 문제일 것 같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지를 않습니다. 성으로 나가죠. 그리고 가장 이상한 것은 뭐냐면은 순찰하는 사람들을 만난 부분이에요. 거기 보면은 이 사람들이 신부를 때리고 겉옷을 벗겨서 빼앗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 사람들이 이제 경찰로서의 역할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은 경찰이 아니라 깡패들이 하는 일 같죠. 더 이상한 것도 있는데 그 이후의 일이에요. 그렇게 좀 신부가 험한 일을 당한 건데, 근데 그러고 나서는 아무 일도 없다는 듯이 그냥 자연스럽게 뒤에 내용이 또 이어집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이제 실제로 일어난 일이라고 봤을 때는 약간은 논리적으로나 뭐 시간적으로나 좀 설명하기 어려운 그러한 부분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이제 현실에서 일어났었던 일을 기록한 거다라고 보기에는 약간의 무리가 있습니다. 셋째 해석 방법은요, 이 부분을 두 사람이 육체적인 관계를 가지는 것에 대한 비유적인 표현으로 그렇게 이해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나오는 모든 표현들을 어떤 성적인 완곡어법이 사용됐다라고 보는 거죠. 그런데 이 맥락은요, 두 사람의 결합이 아니라 분리가 핵심이기 때문에 좀 그렇게 보기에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 개인적인 견해는 이것을 전체적으로는 꿈으로 보는 것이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 3장의 꿈이 이 여자가 남자와 함께 하고 싶은 마음, 이제 그러한 현실이 바탕에 있었던 것처럼 여기 4장도 이것이 그냥 단순히 꿈을 꾼 것이 아니라 어떤 의미 없는 그런 꿈이 아니라 어떤 현실에 바탕을 둔 꿈이다라고 이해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현실에서 두 사람 사이에 갈등이 있었다라고 이해를 하는 거죠. 여기에 기록되지 않은 어떤 다른 갈등이 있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이렇게 꿈으로 꾼 것일 수도 있고요. 혹은요, 5장 2절부터 3절의 내용이 실제의 갈등이었고 그것이 더 큰 갈등으로 이어졌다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이제 다른 어떤 갈등이 있었다라기보다는 이 본문에 기록된 사건이 이제 더 큰 갈등을 촉발했다라고 그렇게 보는 것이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런 관점에서 내용을 이해를 해보면요, 이렇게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먼저 2절을 보시면은 화자는 신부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와서 문을 두드리는 사람이 이 화자를 나의 누이, 나의 사랑, 나의 비둘기, 나의 완전한 자라고 그렇게 부르면서 여성형의 표현을 사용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랑은요, 신부에게 문을 열어다오 라고 그렇게 분명한 요청을 했습니다. 신부와 함께 하고자 하는 마음, 그런 것을 표현을 한 거죠. 그런데 이 당시 신부의 상태는요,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내가 잘지라도 마음은 깨었는데. 좀 애매한 표현이죠. 이게 잔다는 건지 깨었다는 건지가 좀 모호합니다. 잠이 들락말락 하는 순간 혹은 반대로 잠에서 깰락말락 하는 그 순간의 상태로 우리가 볼 수 있는 그러한 표현입니다. 즉 완전히 깨어 있거나 완전히 잠든 상태는 아닌 거죠. 옆에서 누가 말을 하면은 아마 대답도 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자기가 대답을 했는지 그게 꿈이었는지 막 그렇게 확신이 서지 않는 이제 그런 상태인 겁니다. 여러분도 그런 경험들 있으실 겁니다. 그런 상태에서 약간 불을 꺼야 되거나 뭐 화장실에 가야 되겠다라는 그러한 생각이 들면요, 아주 심각한 내적인 갈등으로 이어지는 이제 그런 상태입니다.
신부가 그런 상태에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신랑에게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3절에 보시면은 내가 옷을 벗었으니 어찌 다시 입겠으며 내가 발을 씻었으니 어찌 다시 더럽히랴. 한마디로 뭡니까? 귀찮다라는 거죠. 귀찮다. 생각해보면은 다시 옷을 입고 발을 씻는 것은요, 못할 일은 아니에요. 바로 이어지는 말씀도 보면요, 이 여자가 일어나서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물론 이제 이 부분은 이제 꿈에서 이루어진 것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근데 현실에서도 그렇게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꿈을 꾼 거죠. 여튼 신부는요, 이 문을 열어달라라는 이 신랑에게 문을 열어주지 못하겠다라고 그렇게 대답을 한 겁니다. 여기서 우리는요, 2장에서 우리가 봤었던 이 포도원을 허무는 작은 여우를 보게 됩니다. 뭐냐면은 의견 불일치라는 작은 여우입니다. 살다 보면은 나하고 의견이 다른 사람들을 우리가 보게 되죠. 만나게 됩니다. 사실 언제나 나와 다른 의견을 가진 사람들은 있죠. 그죠? 항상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그런데 이제 그래도 크게 우리가 상관이 없는 건 뭐냐면은 이제 모든 사람과 항상 의견의 일치를 보면서 우리가 살아야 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이제 어떤 일을 함께 하는 상황이 되면은 조금 얘기가 달라집니다. 그러면요, 이 다른 의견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이 좀 중요한 문제가 돼요. 어떤 일을 함께 하려면은 의견 일치를 결국은 봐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처음에는 다양한 시각이나 다양한 의견이 도움이 된다라고 그렇게 긍정적으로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일이 계속 진행이 돼야 되는데 일이 조금씩 늦어지고 있으면 계속해서 그러한 의견 충돌이 생기고 하는 것들이 조금씩 부정적으로 그렇게 느껴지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다가 이 상대방의 진정성에 대해서도 의구심이 생길 수 있어요. 진짜 일을 잘 하려고 저렇게 하는 게 맞나? 이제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반대만 하려고 저러는 거 아니야? 이제 그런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혹은요, 이 정도 했으면 이제 좀 생각이 달라져야 되는 거 아니야? 이제 좀 생각이 이렇게 열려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 단순히 내가 싫어서 저렇게 말하는 거 아닐까? 저 사람 같이 일 못할 사람 아닌가? 이제 그런 생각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계속해서 일어나게 됩니다. 이런 상황을요, 어쩌면은 가장 극단적으로 경험을 해야 되는 관계, 그러한 사람들이 누구냐면은 바로 부부인 거예요. 언제나 내 편이 되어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러한 기대를 가지고 결혼을 했는데 사사건건 나하고 생각이 달라요. 사실 모든 일에 그렇지 않거든요. 근데 그렇게 느끼기 시작하는 때가 있는 겁니다. 처음에는 그럴 수 있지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받아들였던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되면은 생각이 이제 부정적으로 조금씩 바뀌기 시작하는 거죠. 이 정도 내가 했으면 이제 좀 저 사람도 달라져야 되는 거 아니야? 좀 양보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제 그런 생각들이 듭니다. 그러면서요, 점점 그 다른 생각이 아니라 이제 그 상대방 자체에 대해서도 생각이 부정적으로 바뀝니다.
저 사람은 이제 내 편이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아내는 남편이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남편은 아내가 나를 존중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하기 시작합니다. 한번 그렇게 생각을 하기 시작하면요, 상대가 하는 말 하나, 행동 하나가 다 거슬리기 시작해요. 일부러 나를 괴롭히려고 그런 말도 하고 그런 행동을 하는 것처럼 보이는 겁니다. 뭔가 저 사람이 분명한 의도를 가지고 나한테 이렇게 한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런 일들이 반복이 되면요, 결국은 그것이 어느 순간에 큰 다툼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회사는 생각해보면요, 그래도 일이라는 것이 있고 생계가 거기에 달려있고 또 휴식이라는 것도 있잖아요. 항상 같이 있는 게 아니니까. 근데 이 부부관계는 그 자체가 하나의 삶이기 때문에 이제 벗어날 수가 없고요. 그래서 더 큰 다툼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작은 여우, 나중에 보면은 참 별것 아니었다라고 그렇게 생각할 그러한 것들이요, 그 당시에는 너무나 중대한 문제가 됩니다. 그냥 요거 하나가 문제가 아니라 이것이 상징하는 이만큼의 그런 원칙적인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것이 살고 죽는 문제처럼 그렇게 바뀌어요. 여기 신랑과 신부도 이제 그런 경험을 하고 있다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 신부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요, 귀찮은 상황이기는 해요. 근데 그래도 신랑인데 문을 열어줄 수 있었을 겁니다. 그렇죠? 신랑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은 신부가 좀 피곤하고 귀찮아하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근데 굳이 문을 열어달라고, 즉 관계를 요구하지 않을 수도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여기 두 사람은요, 그렇게 서로를 배려하는 그런 성숙함을 보이지를 못했고요. 그랬을 때 이 작은 여우가, 의견 불일치라는 이 작은 여우가 두 사람의 포도원을 허물었던 겁니다. 신부의 입장에서는 내가 이렇게 피곤한데 저런 요구를 하는 신랑이 나를 사랑하는 게 맞나? 이제 그런 생각이 들었을 거고요. 신랑의 입장에서는 그래도 내가 신랑인데 나를 이렇게 거부하는 게 나를 존중하는 게 맞나? 그런 생각을 했을 겁니다. 여기는 단 두 구절이 기록이 되어 있지만 실제로는 얼마나 이 둘 사이에 논쟁이 오고 갔는지 우리가 다 알 수는 없습니다. 여튼 신랑은 떠났어요. 그리고 신부는 잠이 들었습니다. 이제 이 신부가 잠이 들고 나서 꿈을 꾼 내용이 이제 그 뒤에 내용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 꿈에서 신부는 신랑에게 문을 열어줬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신랑은 벌써 떠나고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 신부가 정신없이 신랑을 찾아서 나섭니다. 이전의 꿈에서처럼 밤에 순찰하는 사람들을 만났는데요. 이번에는 이 사람들이 자기를 때리고 겉옷을 빼앗아가는 그러한 악몽을 꾸게 됩니다. 이 장면을 현실에서 일어난 일로 이해하는 사람들은 이 순찰자들이 신부를 매춘부로 그렇게 오해를 해서 이렇게 했다라고 그렇게 설명하기도 해요. 꿈으로 생각하면 굳이 그런 논리적인 설명이 사실 필요하지 않죠. 이 꿈속에서 신부는 자신이 뭔가 잘못했다라는 그러한 자각이 있었던 것 같고, 그래서 정신없이 신랑을 그렇게 찾아다녔는데 이제 그런 과정에서 느꼈던 그러한 두려움이 이렇게 꿈에 반영돼서 나타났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을 겁니다. 신부는 지금의 갈등이 고통스러웠었던 겁니다. 물론 신랑도 그랬겠죠. 8절에서 이야기는 다시 현실로 돌아옵니다. 신부는 예루살렘의 딸들에게 부탁을 합니다. 8절에 보시면 예루살렘 딸들아, 너희에게 내가 부탁한다. 너희가 내 사랑하는 자를 만나거든 내가 사랑함으로 병이 났다고 하려무나. 사랑함으로 병이 났다라는 이 말은 우리가 한번 봤었죠. 2장 5절에 나왔었는데요. 그때는 신랑이 될 솔로몬을 향해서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었던 건데 지금은 신랑이 된 솔로몬이 없는 상태에서 다른 사람에게 하소연하듯이 지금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때도 지금도 동일한 것은 뭐냐면은 병이 날 정도로 그렇게 함께하기를 원하는 마음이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이 갈등 해결의 실마리가 좀 보입니다. 술람미 여인은요, 이 꾼 꿈을 통해서 자기가 정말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다시 깨닫게 된 겁니다. 사랑해서 병이 날 정도로 함께하기를 원했던 그러한 사람인데 그 사람이 함께하기를 원했을 때 내가 무관심했고 내가 귀찮아했다라는 것을 자각하게 된 거죠. 결혼 전에 가장 원했던 것이 두 사람의 친밀함이었는데 이제 와서 이 잠깐의 귀찮음 때문에 내가 그 친밀함을 무너뜨렸다라는 것을 이제 알게 된 거고요. 그래서 이 더 중요한 것, 더 근본적인 것을 바로 세우기를 원하는 겁니다. 이 관계의 친밀함이 바로 그건 거죠. 그리고 그것을 지켜가는 것이 바로 결혼 서약이었습니다. 결혼 후에 이 부부 관계를 위협하는 그런 갈등을 만나는 것이 사실 이상한 일은 아니에요. 이기적인 죄인 두 사람이 아무 갈등 없이 하나가 되는 것이 사실 더 이상한 일입니다. 겉으로 드러나지 않더라도 최소한 이 각자의 마음 속에는 이런 갈등이 있는 것이 정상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진짜 중요한 건 뭐냐면요, 어떻게 그런 갈등을 해결하느냐입니다. 앞서서 이 술람미 여인과 솔로몬의 갈등은요, 단순한 의견 차이였던 걸로 보여요. 그 순간에 서로 원하는 것이 달랐었던 거죠. 물론 이제 그 상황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알게 되면 누가 조금 더 이기적인 그런 요구를 했는지가 드러날 수 있고요. 또 추후에 이제 그러한 상황에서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두 사람이 이제 대화를 나누고 그렇게 할 필요도 있을 겁니다. 이 현재의 갈등을 해결한 후에 이제 그러한 대화들을 해야 될 필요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 그러할지라도 이 비슷한 상황은 또 언제든지 그렇게 벌어질 수는 있는 거죠. 때로는요, 너무 명확하게 이 단순한 의견의 차이가 아니라 정말로 한 사람이 맞고 한 사람이 틀린 문제를 우리가 만날 때도 있어요. 그것 때문에 갈등이 생길 때도 있습니다. 객관적으로 봤을 때 한쪽이 옳은 상황이고 다른 한쪽이 좀 떼를 쓰고 있는 이제 그런 상황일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이 관계의 문제라는 것은요, 그렇게 항상 이성적으로 혹은 논리적으로만 해결이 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알아야 돼요. 내가 옳다라는 것을 밝혀내고 또 그것을 입증을 해도 이 관계의 문제라는 것은 여전히 남아있을 수가 있는 겁니다. 오히려 상대가 그렇게까지 해가지고 나를 굴복시키려고 하는 그러한 모습 때문에 이 관계가 회복되기 어려운 그런 상태까지 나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갈등 해결의 시작은요, 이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앞에서 두 사람이 진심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로 돌아가는 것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라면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이 갈등의 책임이 누구에게 있는지, 누가 옳고 누가 그른지를 밝히는 것은 나중에 필요할 수는 있어요. 서로 좋은 마음으로 그런 대화들을 나누고 이후에 발생할 문제들을 방지할 필요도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 해결의 시작은 그렇게 되지는 않는다라는 거죠. 하나님은요, 부부가 하나 되기를 원하시고요. 부부가 된 사람은요, 그렇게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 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부부가 된 겁니다. 그것이 결혼 서약인 거고요. 그것을 지켜가는 것이 우선인 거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인 겁니다. 이 술람미 여인은요, 이 꿈을 통해서 다시 한번 그 처음으로 돌아가서 다시 생각해 볼 수 있게 되었었던 거죠. 아가서에서 집을 떠난 솔로몬의 상태에 대해서도 우리가 볼 수 있으면 참 좋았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렇지는 못합니다. 솔로몬은 6장 4절이 돼서야 등장을 합니다. 하지만 솔로몬도 지금 여기 이 술람미 여인처럼 비슷한 그런 과정을 통해서 화해로 그렇게 나아왔을 것이다 라고 우리가 좀 추측해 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입장에서는 아내에게 좀 거절당하고 무시당했다라는 생각이 들었을 수 있지만 좋지 않은 타이밍에 관계를 요구했었던 것도 사실인 거죠. 중요한 것은 첫날 밤에 두 사람이 그랬던 것처럼 서로가 같은 것을 원할 때 함께 할 수 있는 거고요. 그렇지 않을 때는 그냥 강압적으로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남편이 가장이고 아내의 머리다라는 것은요, 남편에게 그럴 권리가 있으니까 그렇게 하라라는 의미는 아닌 거예요. 모든 결정에 있어서 그렇게 해야 됩니다. 지혜로운 솔로몬이었지만 이러한 경험을 통해서 또 그런 지혜를 배워야 했었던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두 사람의 사랑이 성숙해 가는 겁니다. 9절을 보시면요, 이제 예루살렘 딸들의 코러스가 나오는데요. 이제 이것이 이 두 사람의 관계 회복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아주 현명한 질문을 신부에게 던진 건데요. 9절을 보시면, 여자들 가운데 어여쁜 자야, 너의 사랑하는 자가 남의 사랑하는 자보다 나은 것이 무엇인가? 너의 사랑하는 자가 남의 사랑하는 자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기에 이같이 우리에게 부탁하는가? 이게 뉘앙스에 따라서 약간은 좀 놀리는 것처럼 그렇게 들릴 수도 있는 말이에요. 뭐 그렇게 솔로몬이 대단하다고 우리한테 이런 것까지 부탁하는 거야? 약간 그런 식으로 들릴 수도 있는 거죠. 그런데 이제 그렇게 보기보다는요, 이 친구들은 두 사람의 관계 회복을 위해서 아주 현명한 질문을 던졌다라고 우리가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신부로 하여금 이 신랑의 좋은 점을 생각하게 한 거죠. 이 질문에 이제 술람미 여인이요, 또 하나의 사랑시로 그렇게 답을 했습니다. 이렇게 상대방의 신체를 묘사하면서 찬사를 보내는 시가 이제 그 당시에 많이 있었다 그랬고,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살펴봤었는데 이 아가서에서도 여러 편 등장을 합니다. 그런데 유일하게 여기서만 이 여자가 남자에 대해서 그렇게 합니다. 여기서 여자는요, 머리에서 다리까지 몸 전체를 언급을 해요.
전체적으로 보면요, 여자는 남자를 하나의 조각상처럼 그렇게 묘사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머리는 순금 같고 손은 황옥을 물린 황금 노리개 같고 몸은 상아에 청옥을 입힌 것 같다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죠. 그리고 다리는 순금 받침 위에 세운 화반석 기둥 같다라고 말을 합니다. 아주 빛나고 튼튼한 그런 조각상 같은 느낌이 이 비유하는 표현에서 그렇게 묻어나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는요, 희고 붉다라고 그렇게 말을 해요. 그러니까 깨끗한 피부가 그렇게 눈에 띄는 건데, 이제 그렇다고 해서 좀 병약한 느낌이 아니라 이제 활력이 있어 보인다, 이제 그러한 의미입니다. 머리털은 이제 꼬불꼬불 귀여우면서 이제 검은 거고요. 젊음의 상징인 거죠. 그리고 눈은 역시 비둘기 같습니다. 나중에 진짜로 천국 가서 이 솔로몬을 만나면 이게 무슨 의미로 이렇게 얘기한 건지 좀 알아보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계속 이런 표현이 나오니까요. 여자는요, 근데 여기서 그 눈이 깨끗하게 씻어서 반짝거린다라는 표현을 더했어요. 그러니까 어쩌면 이것이 이제 비둘기 같다라고 말할 때 그런 이미지, 이들이 가지고 있었던 이미지였을 수도 있습니다. 13절은요, 뺨에 대해서 언급을 하는데요. 뺨이 꽃밭과 풀 언덕으로 묘사가 됩니다. 그러니까 당시 대부분의 남자들이 이렇게 수염을 길렀을 거 아니에요. 이제 그것을 생각해 보면 우리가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이제 그런 표현입니다. 입술에 대해서는 이제 백합화와 몰약의 즙 같은 그런 표현을 사용해서 1장 2절처럼 입맞추기 원하는 그러한 입술로서 말을 합니다. 16절에도요, 입이 침이 달콤하다라는 그런 표현이 나오죠. 이런 묘사들의 시작에서 여자는요, 내 사랑하는 자는 많은 사람 가운데서 뛰어나구나 라고 이미 말을 했습니다. 2장 3절에서 남자들 중에 나의 사랑하는 자는 수풀 가운데 사과나무 같구나 라고 말을 했었던 것과 같은 의미로 누구에게 비할 수 없다, 이제 그런 의미인 거죠. 그리고 결론인 16절에서는요, 그 전체가 사랑스럽구나 라고 말을 하면서 이 남편을 내 사랑하는 자요 나의 친구로다 라고 그렇게 지칭을 합니다. 4장에서 남편이 아내를 향해서 이런 태도를 보였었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아내가 남편을 향해서 이런 태도를 보이는 겁니다. 유일한 사랑의 대상으로서 상대를 바라보고 누구와도 비교하지 않는 거죠. 9절에서 예루살렘의 딸들은 너의 사랑하는 자가 남의 사랑하는 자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냐라고 하면서 마치 이렇게 비교해봐라 라는 식으로 말을 했지만 여자는 10절에서 최상급을 사용을 했죠. 그래서 비교할 수 없다라는 것을 깨닫게 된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더 이렇게 관계 회복을 더욱더 간절하게 원하게 되었을 겁니다. 그녀가 정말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왜 그러한지가 이제는 정말로 선명해진 겁니다. 6장 1절에서 예루살렘의 딸들은요, 이제 신부를 도와서 신랑을 찾겠다라고 말을 해요. 그리고 그들은 곧 신랑이 어디에 있는지를 알아냅니다. 2절부터 3절을 보시면, 내 사랑하는 자가 자기 동산으로 내려가 향기로운 꽃밭에 이르러서 동산 가운데에서 양떼를 먹이며 백합화를 꺾는구나. 나는 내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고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으며 그가 백합화 가운데에서 그 양떼를 먹이는도다. 2장 1절에서 이 술람미 여인은 자신을 백합화에 비유를 했었죠. 이제 그때 솔로몬은요, 만약에 네가 백합화라면은 가시나무 가운데 있는 백합화다라고 그렇게 말을 해서 누구와도 같지 않다라는 것을 강조를 했었어요.
여기 6장 2절부터 3절에 언급된 백합화가 이 말과 관련이 있는지는 사실 분명하지가 않습니다. 만약에 관련이 있다면요, 솔로몬은 이런 화해 제스처를 이렇게 표현을 한 거죠. 3절을 보면요, 최소한 신부인 이 술람미 여인에게 있어서는 솔로몬이 이 백합화 가운데 있는 그 모습이 서로가 서로에게 속하였음을 고백했었던 그 이전의 모습을 떠오르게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그때의 고백을 반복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표현이 이전의 표현하고는 약간 차이가 있어요. 2장 16절에서는요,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고 나는 그에게 속하였도다 였는데요. 여기서는 나는 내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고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으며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이와 유사한 표현이 7장 10절에도 나오는데요. 거기서는 나는 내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도다 라고만 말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시적인 표현의 어떠한 다양성을 위해서 이렇게 됐을 수도 있는데요. 근데 어쩌면은 이 생각의 전환, 이 사랑의 성장의 결과로 이런 표현들이 자연스럽게 나왔을 수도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서로가 서로에게 속한 것을 인정하는 것은 동일합니다. 서로에게만 속해 있는 그런 헌신적인 관계, 사랑의 관계를 의미하는 것은 동일합니다. 그런데 그전에는 그가 나에게 속한 것을 먼저 생각을 했다면 이 갈등을 겪은 후에는 내가 그에게 속했다라는 것을 먼저 생각하게 됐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여기 본문에서 강조된 부분은 아닐 수 있는데요. 이 관계 성장에 있어서 좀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2장 16절의 표현이 관계에 있어서 나의 권리를 먼저 생각하게 하는 그러한 표현이었다면 여기 6장 3절은요, 상대방의 권리를 그리고 나의 의무를 먼저 생각하게 만드는 그러한 표현이에요. 사도 바울은 아내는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남편이 하며 남편도 그와 같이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아내가 하나니라고 말을 했었는데 그 원리가 사실은 여기 있는 겁니다. 나의 권리를 먼저 생각하고 그것을 주장하는 게 아니라 서로를 먼저 생각하고 배려하는 것이 이 모든 관계에 있어서 필요한데 특히 부부관계에 있어서는 더더욱이나 그렇다라는 거죠. 권리 싸움이라는 것은 사업 파트너 사이에서 할 수 있는 일이에요. 부부관계에서 해야 할 일은 아닌 겁니다. 부부는요, 서로에게 유익을 주는 사이이지만 서로에게서 유익을 취하려는 그러한 사이는 아닌 거예요. 이익에 기초한 그러한 관계가 아니라 사랑에 기초한 관계입니다. 고린도전서 13장에서 말하는 그런 참된 사랑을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은 그 핵심은요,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는다라는 데 있는 거 여러분 아실 겁니다. 그것이 사랑이고요. 사랑의 관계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요, 이 부부관계 안에서 내가 이 정도 권리도 없어? 라고 반문을 하는 것은 옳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남편이 자기 권리를 주장하고 아내가 자기 권리를 주장하는 것이 옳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권리, 성경이 지지하고 있는 그런 권리일지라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이 좋은 본이 되는데요. 예수님은 하나님으로서 모든 권리를 가지고 계셨는데 그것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주장하지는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권리가 없어서가 아니라 그것을 주장하지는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예수님의 겸손이 곧 예수님의 사랑으로 우리에게 드러난 겁니다. 부부관계는 그런 예수님의 사랑을 본받은 사랑의 관계가 되어야 합니다. 내가 완벽하지 않은 만큼 상대도 완벽하지가 않습니다. 이것은요, 성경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다라고 선포할 때 거기에 내포되어 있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흔히 우리는요, 상대는 완벽하기를 바라고 나의 완벽하지 않은 것은 상대가 이해해 주기만을 바랍니다. 내 모습 그대로 사랑해 주기를 바라는 거죠. 나는 그 모습 그대로 사랑하지 않으면서 내가 나의 완벽하지 않음을 상대가 알아주고 받아주기를 바라는 것처럼 나도 상대가 완벽하지 않다라는 것을 알고 인정하고 받아줄 수 있어야 됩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그렇게 할 때 이 완벽하지 않은 두 사람이 하나가 돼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면서 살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것이 결혼관계의 모습입니다. 처음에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우리는요, 관계 속에서 크고 작은 갈등을 겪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잊지 말아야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 하나님의 뜻, 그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하고요. 우리가 가장 원하는 것이 바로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부부에게 원하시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사랑으로 하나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을 나타내기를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정말로 성숙한 사랑으로 우리가 모두 그렇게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럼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고요. 이 아가서의 남은 말씀을 다음 시간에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